서기 293년 15세의 을불. 아버지 돌고가 사약을 받고 죽은 그날부터 진짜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좌보상루는 을불의 목숨이 걱정되어 그를 수실촌의 촌주 음모의 집으로 숨겼어요. 하지만 그곳은 은신처가 아니라 지옥이었습니다. 음모는 을불이 왕족 혈통인 줄 전혀 몰랐어요. 그저 상루가 맡긴 떠돌이 소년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왕가의 피를 이은 15세 소년이 매일 돌을 들고 개구리를 쫓아야 했어요. 조금이라도 게으름을 피우면 채찍질을 당했고 끼니조차 제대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을불은 절망 속에서 연못에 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그 불씨를 끝내 꺼뜨리지 않았어요. 곁에서 지켜보던 재생이 그를 끌어올렸습니다. 공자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백성들이 모두 공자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을불은 재생과 함께 음모의 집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낙랑으로 향하던 길에 을불은 운명적인 만남들을 이어갑니다. 먼저 장막사와 휴도를 만났습니다. 장막사는 과거 아버지 돌고와 함께 숙신을 정벌했던 무장이었습니다. 마침 여포 부족이 토갈의 습격을 받던 때였습니다. 을불은 직접 활을 들어 토갈들을 제압했습니다. 그의 활솜씨는 단순한 무예가 아니라 나라를 다시 세울 하늘의 명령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로써 장막사는 토갈의 추장이 됐고 을불은 여포의 추장으로 추대되었습니다. 고구려 수도에도 세력을 넓혀가기 시작했습니다. 충복다마가 고구려 서울에 들어가 어머니 을씨와 조모고씨를 만나 소식을 전했습니다. 두 여인은 눈물을 머금고 백금을 건네며 후일을 기약했습니다. 서기 295년 2월 을불에게 위기가 닥쳤습니다. 봉상제가 온 나라를 삽사시 뒤져 을불을 찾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을불이 군대를 일으켜 곧 수도로 들어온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었어요. 을불은 이제 고구려 전역에서 쫓기는 몸이 되었어요. 하지만 백성들 중 아무도 을불의 행방을 신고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은밀히 을불을 도왔습니다. 그 순간 을불은 깨달았어요. 백성들이 아직 나를 기억하고 있다.
서기 296년, 을불에게 오래도록 기다려온 기회가 다가왔습니다. 고구려 황실 내부에서 은밀한 움직임이 시작되었어요. 을불의 어머니 을씨가 달가의 옛 신하 선홍의 아들 선방을 설득해 원군을 얻었습니다. 달가의 장자를 낳았던 혜문은 실세 우평을 꾀어 군자금을 마련했어요. 이때 을불의 신하 송거가 대담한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바로 모용외의 힘을 빌리는 것이었어요. 계획은 이랬습니다. 모용외가 고구려 서방을 공격해 우평의 군사를 분산시키면 그 틈을 타 선방이 내부에서 난을 일으키고 을불의 도당들이 황실을 지원하는 척하며 군사를 이끌고 와 봉상제를 제거하는 거였어요. 외적의 힘을 빌리는 것은 모험이었습니다. 8월 모용외가 마침내 극성을 출발해 고구려의 서천을 공격했지만 성공하지 못하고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더 큰 문제는 내부에서 호응하기로 한 선방이 외적을 끌어들이는 일을 반대해 응하지 않은 것이었어요. 모용외는 홀로는 고구려를 감당할 수 없어 결국 군을 물렸습니다. 을불의 첫 번째 거사는 허망한 실패로 끝났어요. 서기 297년 정월, 봉상제가 또다시 을불을 붙잡아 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을불을 사로잡아 오는 사람이 있으면 대가로 봉하고 만금의 상을 내릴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을불은 이제 진짜로 사면초가에 몰렸습니다. 서기 298년 9월 을불의 주요 근거지였던 낙랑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모용외가 고구려를 포기하고 낙랑을 장악할 욕심을 보인 것이었습니다. 다섯 부락의 영주들이 회의를 열고 대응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최체부 군장인 을불은 마음이 내키지 않아 회의 참석을 거부하려 했으나 교위의 강요로 결국 창포와 재생을 데리고 회맹에 참가했습니다. 그때 교위와 내통한 사자가 을불이 회맹에 도착하자 곧바로 체포해버렸습니다. 10월, 을불은 교위에게 사로잡혀 죄수용 수레에 실려 수도로 호송되었습니다. 봉상제의 오랜 숙원이던 을불 체포에 성공한 거였어요. 을불에게 최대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하지만 그때 나라 안 상황이 극도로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서리와 우박으로 곡식이 죽어 사람들이 굶주렸고 원망하는 소리가 길에 가득했어요. 백성들이 서로 뭉쳐 도적이 되어 관리들을 위협했지만 군관들도 이를 막아낼 도리가 없었어요. 바로 그때 선방이 움직였습니다. 을불을 실은 죄수용 수레가 주장에 이르렀을 때 거리를 메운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선방의 무리들이 고된 노역에 반발하는 인부들을 선동해 난리를 일으킨 거였습니다. 그 혼란을 틈타 수레를 부수고 을불을 풀어주었습니다. 굶주린 백성들이 외쳤습니다. 을불 공자님을 살려야 한다.
을불이 구출된 소식을 들은 봉상제는 크게 노했습니다. 방부와 우풍 등에게 도적들을 잡고 을불을 찾으라고 명했어요. 을불이 대설이 내리던 산길에서 멀리 벗어나지 못한 채 추격하던 방부에게 포착되고 말았습니다. 방부가 을불을 체포하지 않고 오히려 먹을 것을 주며 당자촌의 고바가에게 피하도록 도와준 거였어요. 고바가는 방부의 장인이었고 방부는 어릴 적 을불과 함께 말타기와 활쏘기를 배우며 우정을 쌓았던 인물이었어요. 옛정을 잊지 않은 방부의 도움으로 을불은 또다시 목숨을 구했습니다. 고바가의 집에서 회복된 을불 앞에 선방이 나타났습니다. 선방은 주유의 후손으로 아버지 선결이 달가를 도왔던 인물이었어요. 선방은 이미 고구려 서울에서 비밀 조직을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봉상제를 혼란시키기 위한 교묘한 작전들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가짜 을불들을 여러 곳에 내세워 봉상제를 혼란시켰습니다. 백성들의 저항도 조직적으로 이끌었습니다. 눈사람을 만들어 봉상제 이름을 써붙이고 팔을 자르고 머리를 베는 일이 곳곳에서 벌어졌어요. 심지어 궁궐에도 불이나 봉상제를 피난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혼란 역시 선방의 치밀한 계획이었어요. 을불은 이제 본격적으로 오부의 신하를 보내 호응을 얻으려 했습니다. 북부의 조불, 동부의 소우, 남부의 오맹남은 바로 합류 의사를 밝혔어요. 하지만 서부와 중부에서는 아직 소식이 없어서 거사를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을불은 과거의 쓰라린 경험 때문에 특히 신중했어요. 오맹남이 국상 창조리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창조리에게 거사 동참을 권하고 설득했어요. 창조리 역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이 폭군과 함께할 수 없다는 것을. 서기 299년 나라 안의 15세 이상 남녀가 모두 서천 신공공사에 끌려가 걸식하며 떠돌았어요. 창조리가 이런 상황을 간언하자 봉상제가 위협했습니다. 경은 백성을 위해 죽고 싶다는 것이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창조리가 마침내 결단을 내렸어요. 서기 300년 8월 창조리가 신하들과 함께 을불을 모셔와 왕위에 세웠습니다. 봉상제를 폐위시켜 가두었어요. 봉상제는 죄를 면할 수 없음을 알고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고 두 아들 역시 따라 죽었습니다. 23세의 나이에 을불은 마침내 미천대제로 즉위했습니다. 거지에서 천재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철랑성이 점지한 아이의 진짜 운명이 이제부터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미천대제는 어떻게 고구려를 동북아시아 최강국으로 만들어갈까요? 그리고 그를 도운 선방에게는 어떤 야심이 숨겨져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는 미천대제의 본격적인 중흥정책과 새로운 권력투쟁이 시작됩니다.